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카퍼레이드 현장 그리고 축하 행사를 생생하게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이 특별한 시간을 마음속에 아주 가득 담고자 아주 지금 주렁주렁 매달려서 우리 또 팬분들한테 인사 나누느라 정신이 없으셔요. 예. 어머나, 김도영 힘차게 날려라. 뭐, 너무 힘차게 날려서 아주 슈퍼스타길 걷고 계시는 김도영 선수. 진짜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자, 지금 이 퍼레이드 버스에서 팬분들과 아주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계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영광스럽고요. 이 정도 열기가 이 정도로 뜨거울 줄 몰랐습니다.
왜 이렇게 뜨거울까요? 바로 우리 김도영 선수가 돈이 쌀, 니 땀시 살아야? 예. 그렇게 너무 뜨거운 활약을 보여주니까 예, 이렇게 또 팬분들이 더 뜨거운 환호를 보내줄 수 있는 것 같은데 최연소, 네, 최연소 30, 30 그리고 최단 시즌 내 최다 득점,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까지 다양한 타이틀을 보유하고 계세요. 어떤 타이틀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저는 솔직히 사이클링 히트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기억에 남기는, 왜냐면 그게 쉽지 않은 그 기록이기 때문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정말 드라마 같았어요. 예, 진짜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예. 자, 그렇게 잘해주시니 상복도 터졌어요. 예. 자, 올해도 상을 많이 또 무수히 받으셨지만 내년에는 혹시 어떤 상 받고 싶으세요?
내년에도 MVP 받으면 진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와, 내년에도 MVP 어떻게 받을 자신 있으세요?
자신은 없고요. 일단 팀이 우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그러면 어떻게 시즌 준비, 다음 시즌 준비도 확실하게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일단 하루하루 좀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
네.
12월 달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기쁨 충분히 만끽하시고 또 열심히 훈련하셔서 좋은 기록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냥 보낼 수 없어요. 저는 팬들의 마음을 대변해서 도영아, 니 땀시 살아야 하면 나 김도영이는 팬들 땀시 살아야 하고 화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죠? 구수하게. 자, 팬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도영아, 니 땀시 살아야.
나 김도영은 팬들 땜시 살아야 해.
우와! 좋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유, 자, 우리 김도영 선수의 손짓에 아주 많은 시민분들 열광해주고 계시는데.
자, 선수단이 거의 현장에 도착해 있는데요. 30일 보병사단 군악대와 조선대 풍물패가 함께 행진을 하면서 이곳 5.18 민주광장에 선수단이 막 도착을 했습니다. 서서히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그 차량과 지금 카퍼레이드 차량은 조금 변화가 있죠.
그렇죠. 많이 다르죠. 옛날에는 말이죠. 그 군 지프차가 2명씩 탑승을 해가지고 밀고 왔거든요.
아, 두 명씩이요. 자, 올해 정말 기아 타이거즈를 상징하는 그런 문구, 도영아 니 땀시 살아요 라고 하는데 정말 많은 야구 팬들은 야구 때문에 살았고요.
예.
또 선수들은 팬들 덕분에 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선수단이 서서히 축하 무대가 마련되어 있는 무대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꽉 채우고 자리가 부족해서 뒤에 서 있는 모습도 꽤 볼 수가 있었거든요.
단장님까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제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우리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아타이거즈 이범호 감독님의 인사 말씀을 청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면서 저희 선수들하고 했던 말 중에 이 팬분들이 안 나와주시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정말 광주에 계시는 저희 기아 타이거스 팬분들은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신 강기정 시장님을 비롯한 광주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또 최준영 사장님, 또 심재학 단장님 비롯한 저희 선수들 올 시즌 너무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도 여기 계신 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올 시즌에 우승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도 최선을 다해서 이 자리에 다시 설 수 있도록 팬분들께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올 시즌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내년에도 꼭 좋은 성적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는 도중에 계속 너무 우아우아만 그랬던 것 같아요. 예, 팬분들 이게 환영을 받을 자격이 있다 생각하고요.
네네.
내년에도 이 자리에서 또 카퍼레이드 할 수 있도록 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선수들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